사순절 첫째 주일 성전 꽃꽂이입니다. 렌트라고 하죠. 사순절은 부활절 전 6번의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지키는데 40일이 시작되는 제 수요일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회개하는 영적 준비 기간입니다. 오늘 소재로는 델피늄, 스토크, 안개, 리시안샤스, 편백, 러스커스, 설유화입니다. 먼저 델피늄을 양옆으로 사선으로 꽂아줍니다. 그 아래 스토크로 낮게 꽂아주면서 가운데 중심 부분은 낮게 꽂습니다. 설유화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라인을 잡아주면서 리시안샤스로 중심 부분에 꽂고 또 안개로 전체적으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편백이나 러스커스로 마지막 밑받침 작업을 해줍니다. 사순절에 예전색으로는 고난이나 회개, 인내를 상징하는 보라색을 쓰죠. 그래서 첫 주에는 연보라로 시작해서 점점 어두운 보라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종려주일이나 고난주간에는 그런 고통이나 아픔을 표현하는 진한 색을 씁니다.